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첼 암제의 맑은 물속에 반사된 구름과 하늘의 조화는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제공합니다. 이곳에서 느끼는 평온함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완전히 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울창한 자연 속에서 눈에 띄는 등대는 첼 암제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석양을 배경으로 한 이 장면은 인생사진의 기회를 제공하며 로맨틱한 저녁 산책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푸른 하늘과 함께 둘러있는 등대는 이 지역의 독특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각기 다른 각도에서 바라본 등대의 아름다움은 자랑스러운 방문의 기억을 남겨주며 새로운 여행 계획을 세우고 싶게 만듭니다. 첼 암제의 이 호텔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숙박과 다양한 스포츠 및 휴식시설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훌륭한 위치에서 가성비 좋은 경험을 즐기세요. 부티크 호텔 슈타이너버트 1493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제공합니다. 18제곱미터의 더블룸부터 패밀리룸, 주니어 스위트까지 마련되어 있어 각종 구성이 가능합니다. 최신 시설과 아늑한 인테리어로 푸티세스트벤들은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아고다를 통해 최고의 가격으로 예약해보세요. 이 호텔은 첼 암제의 아름다운 자연과 근접해 있어 휴양에 적합한 숙소입니다. 주변에는 다양한 스포츠와 레크리에이션 시설이 있어 액티비티와 여유로운 시간 모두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심한 서비스와 최신 편의시설을 갖춘 부티크 호텔에서 완벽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슈타이너버트 1493는 편안한 분위기의 바와 스파, 마사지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온수 욕조와 사우나에서 하루의 피로를 풀고 아늑한 공용 라운지에서 친구들과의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완벽한 휴식을 위해 필수적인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티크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 뷔페에서는 건강식과 고급스러운 식사를 제공하며 객실 내 식사 서비스도 이용 가능합니다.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첼암제의 더 게스트 하우스 젤암시는 4성급 객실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멋진 숙소입니다. 하이킹, 스키, 사이클링을 즐기며 편안한 휴식을 누려보세요. 더 게스트 하우스 젤 am See의 객실은 4성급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휴식 공간과 케이블 채널이 있는 평면 TV, 안전금고가 갖춰져 있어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전용 욕실에는 무료 세면도구와 헤어드라이어가 준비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줍니다. 이 숙소는 첼 암 제 카프룬 골프 코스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 골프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장소입니다. 무료 와이파이 및 유료 전용 주차 서비스를 제공하여 최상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는 물론 사우나와 터키식 목욕탕도 이용할 수 있어 완벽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된 The Gast House 젤 암 제에서는 하이킹, 스키, 사이클링과 같은 액티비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식사 공간에서는 풍성한 뷔페 및 채식 조식이 제공되어 여행의 시작을 맛있게 열 수 있습니다. 주요 관광 명소인 카지노 젤 암시와 바트 가슈타인 기차역이 가까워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가스테하우스 칼 헤프너 GmbH는 첼 암제에 위치한 편안하고 아늑한 호텔입니다. 훌륭한 서비스와 다양한 시설로 최고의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변 명소와의 접근성이 뛰어나 여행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가스테하우스 헤프너에서 제공하는 객실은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으로 다양한 객실 옵션을 통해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완벽한 선택을 제공합니다. 모두 넓고 쾌적하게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숙소는 첼 암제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관광명소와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뿐만 아니라 쾌적한 분위기와 친절한 서비스로 여러분을 따뜻하게 맞이합니다. 가스테하우스 헤프너에서는 무료 와이파이, 세탁 서비스, 룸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손님들의 쾌적한 숙박을 도와드립니다. 언제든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를 즐길 수 있으며 룸서비스로 편안하게 객실에서 식사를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특별한 식사 경험을 원하신다면 근처의 다양한 레스토랑도 추천드립니다. 가스테하우스 헤프너는 훌륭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주변 관광지 탐방에 최적입니다. 또한 가족 단위 여행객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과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숙소입니다.